귀여운 꼬마 아가씨 도련님들 안녕? 저는 세명대학교의 마스코트 세룡이라고 해요. 세명대학교의 산업디자인학과를 소개해주려고 해요. 영상 끝까지 꼭 봐주기로 약속! 디자인관에 들어오게 되면 이 문구가 먼저 눈에 띌 거예요. Simple is the best. 산업디자인학과의 이념이에요. 산업디자인답게 쓰리디로 만들어 놓은 게 아주 인상적이죠? 우리 디자인학과에서는 어떤 수업을 배울 수 있는지 궁금하죠? 귀여운 새내기 일 학년 때는 드로잉, 컴퓨터 그래픽 등을 배워요. 이 학년 때는 디자인 리서치, 생활용품 디자인, 가구 디자인, 멀티미디어 디자인 등을 배워요. 삼 학년 때는 패키지 디자인, 디지털 가전 디자인, 유니버설 디자인, 공공 디자인, 씨엠에프 디자인 등을 배워요. 멋진 사 학년 때는 제품 디자인 연구, 산업 capstone, 디자인 포트폴리오 등의 수업을 들어요. 까꿍, 이제 세룡이가 학과 강의실을 소개해줄게. 내 손 꼭 잡아요. 놓치면 안 돼. 지금 가는 곳은 지하 강의실 일 호예요. 여기 들어가면 깜짝 놀랄걸요? 아하하! 어, 이쁘다. 여기는 이번에 리모델링을 하게 돼서 되게 깔끔해요. 그리고 너무 예뻐. 마치 당신처럼. 여기에서는 강의를 듣기도 하고 후가공을 할 수도 있는 강의실이에요. 여기 신기하게 생긴 기계들이 많죠? 이 강의실에는 고가의 기계들이 많아요. 그러니 내가 당신들을 다루는 것처럼 소중하게 다루기로 약속. 지금 온 곳은 팹랩실이에요. 이젠 이곳을 소개해줄까 해요. 이곳은 쓰리디 프린트를 뽑을 수 있는 곳이에요. 우리 꼬마 아가씨 도련님들이 직접 모델링한 작품들을 뽑을 수도 있는 곳이죠. 모델링한 파일을 들고 팹랩실에 오면 이 프린터들이 출력을 해주는 거예요. 사용할 줄을 모르는데 어떡하냐고? 뭘 어떡해, 이 바보야. 이곳을 담당하고 계시는 선생님이 계시니까 그분께 궁금한 걸 질문하면 되지. 산업디자인학과는 매년 과제전 졸업작품 전시회를 실시하고 있어요. 그중 졸업작품 전시회의 작품들을 조금 소개해줄게요. 우리 꼬마 아가씨 도련님들도 세명대학교 산업디자인학과에 와서 배움을 받다 보면 선배님들보다 더 멋진 작품들을 많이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난 그렇게 생각해요. 이 영상 끝까지 보겠다는 약속 지켜줘서 고마워요. 예쁜 여러분들을 위해 내가 선물 하나 줄게요. 부끄러워하지 마, 이 바보야. 우리 학교 예뻐요? 뭘 고민하고 있어. 난 여러분들이 세명대학교 산업디자인학과에 와서 여러분들의 예쁜 꿈들을 이루길 바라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만나서 반가웠어요.